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도진입니다. 오늘 뻣찌펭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뻣찌펭귄이 급등 추세를 좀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일단 저항대를 넘어서서 어, 급등 추세를 만들어줬다가 윗꼬리를 좀 달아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일단 뻣찌펭귄 관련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 어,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lockup에 대한 물량이거든요. 지금 당장 뻣찌펭귄 관련해서 제일 많이 나와주고 있는 이슈가 이 lockup에 대한 일정입니다. 일단 이 뻣찌펭귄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루 전이죠. 칠월 이십일일 날 브리핑을 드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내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내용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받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이 어떠한 부분이 나와주고 있냐면, 지금 lockup에 대한 물량, 그죠? 이 lockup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예전에 솔레이어입니다. 솔레이어. 이 솔레이어처럼 급격하게 빠질 수 있다. 뭐 이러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거든요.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바닥권에서 고점까지 얼마나 올려줬죠? 사백 퍼센트 정도 올려줬거든요. 사백 퍼센트 정도 올려줬는데 어, 한순간에 가격을 폭락시키면서, 그죠? 폭락시키면서 얘네들이 가격을 빼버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핸들링 똑같이 나와주고 있죠. 사백 퍼센트를 끌어올렸지만 고점 부분에 대해서 큰 변동성 없이 좀 구간을 지켜주다가 한순간에 팍 깨버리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근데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lockup에 대한 좀 일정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뻣찌펭귄 같은 경우에는 lockup에 대한 일정이 있다 없다? 없어요.
자, lockup에 대한 일정 자체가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일단 뻣찌펭귄 같은 경우에는 lockup에 대한 일정 자체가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lockup에 대한 일정 자체가 잡혀있는 건 맞거든요. 근데 내용을 보겠습니다. 뻣찌펭귄 관련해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지금 당장 최대 공급량이 팔백팔십팔억 개고요. 유통량이 육백이십팔억 개로 잡혀 있습니다. 근데 자, 내용을 보겠어요. 자, 다음 언락이 어떻게 잡혀있죠? 마이너스 백오십 일이에요. 백오십 일. 이 말이 뭐죠? 이 말이 뭡니까? 응? 육삼십팔. 그죠? 거의 육 개월 정도에 대한 일정이 남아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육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일정이 있는데 물량 자체도 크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 말은 뭘까요? 뻣찌펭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는 제대로 한번 쏘아 올려주겠다는 거예요. 쏘아 올려주겠다는 거. 보통 코인 같은 경우에는 한번 쏘아 올려주고 나서 어떠한 흐름이 좀 나타나죠? 어떠한 흐름? lockup에 대한 물량으로 싸그리 설거지를 하는, 자, 이러한 패턴이 많이 나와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밑에 있는 오비브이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계속해서 물량을 담아가고 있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내용을 봤었을 때 어떻습니까? 어마무시하게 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고점 대비해서 어느 정도 얘네들 큰 핸들링을 보여준 건 아니거든요. 근데 물량 자체가 어떻게 되고 있죠? 어마무시하게 들어와주고 있고 고점 대비해서에 대한 물량이 더 많이 들어왔습니다.
더 많이 들어왔어. 지금 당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있나요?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구간 자체 완전히 신고점 구간이고요. 그죠? 신고점 구간이고 이러한 부분에서 한번 눌러주는 부분은 뭐예요? 결론적으로 우리 홀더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해서 걱정을 끼쳐주고 걱정을 끼쳐주고 여기서 뭐합니까? 한번 물량을 털 수 있는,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러한 핸들링을 만들어 주려고 했겠죠. 만들어 주려고 했겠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뭐하죠? 더욱더 큰 거래량이 나타나면서 돌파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절대 놓치지 말고, 저는 멎지펭귄 관련해서 지금도 완전히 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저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멎지펭귄 관련해서 확실하게 대응 전략, 가격 전략 잡아가자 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사팔 구팔칠오 번으로 퍼찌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퍼찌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멎지펭귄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퍼찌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어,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번에 이 비트코인 불장이 온다, 뭐 이러한 내용이 이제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당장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있으실 텐데, 비트코인 불장이 온다라고 할 때부터 우리가 무조건 체크를 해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비트 도미넌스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제가 이전에 역대급 불장이 나타났었을 때 이렇게 어, 체크를 해드렸었던 딱 이렇게 글씨가 있는데, 자, 일 번 최초 진행을 했었던 게 이천십칠 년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비트 도미넌스가 고점 구십칠 퍼센트를 찍어주고 나서 이후 알트 대불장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기본적으로 몇십 배 그리고 몇백 배에 대한 수익이 나는, 자, 이러한 대박 수익을 좀 안겨놨죠. 그리고 나서 이때가 정말 유명하거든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대한 대불장, 이때가 정말 유명한데, 자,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고점 칠십삼 퍼센트를 찍어주고 나서 이후 알트 대불장이 좀 시작이 됐습니다. 시작이 되면서 어떠한 이슈가 좀 나타났었냐면, 이러한 이슈가 나타났었어요. 시바이누 코인 덕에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나와준 뉴스 중에 하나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요거에 대한 내용으로 어마무시한 이슈가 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비트코인 쪽에 많이 유입이 좀 진행이 됐었거든요. 진행이 됐었는데 결론적으로 이번에도 저는 제대로 된 불장이 한번 나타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 이천이십사 년 이제 십일월 달 같은 경우에도 육십 퍼센트에서 오십사 퍼센트까지 비트 도미가 빠지는 이러한 흐름이 있었는데, 요때 당시에 알트가 기본적으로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전부 다 급등을 하는, 자, 이러한 추세가 좀 나타났었거든요. 이러한 추세가 나타났었는데 이번에 고점 육십오 퍼센트를 찍고 이제 슬슬 alt 대불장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결론적으로 alt 관련주들이 전부 다 바닥권에서 반등을 해주는, 자, 이러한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제가 최근에도 여러분들에게 자, 이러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 봉크코인으로 제대로 된 수익을 한번 좀 챙겨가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칠월 이일 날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었던 코인 중에 하나고요. 자, 여기 위에 있는 번호, 동일한 번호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번 동일한 번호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선착순 오백 명에게만 이러한 타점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는 단기적으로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하는 것도 좋지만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종목을 가지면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한 방에 팡팡 수익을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제 봉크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백 퍼센트가 넘는, 현재 백 퍼센트가 넘고 이백 퍼센트 가까이 이제 상승을 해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고요. 이번에도 봉크코인 말고 봉크코인 이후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을 하나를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위쪽에는 번호 있죠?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번호로 그냥 주력, 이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까지 하나하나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러한 코인뿐만이 아니고 예전에도 이러한 리플, 이러한 리플로 인해서 어마무시한 수익을 좀 챙겨 갔었습니다. 어, 매수 평균, 이 평균 단가 대비해서 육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는, 자, 이러한 상황을 만들어 드렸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제 핸드폰으로 제공을 해드린 것까지 인증을 해드리는, 자, 이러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거든요. 이번에도 이 alt 불장 절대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한번 챙겨 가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번에 이 alt 불장에서 제대로 된 수익 한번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번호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